예,
안녕하십니까. 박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은 제가 아, 이렇게 산에 다니면서 본 분도 있을 거예요. 그, 그러나 여기선 처음 것 같고, 제가 그, 저, 그 학습장에도 갔었어요.
음,
예. 박 회장님 만나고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갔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지금 한 오 개월 동안 둘레길로만 다니다가 이제 저기 정상 다니는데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서 저는 이제 그, 어, 아프리카에 가서도 이 좋은 코스가 있으니까 맨발 걷기 운동을 아프리카에서 전개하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박동창 회장님 많이 또 <laughs> 알려야 되겠어요. <laughs> 아프리카에도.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최용순 선교사입니다. 네, 아프리카 가나에서 사십이 년째 선교하고 있습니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이 대모산에 오셔가지고 오 개월 맨발 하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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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본인의 몸의 변화라든가 어떤 그 맨발 걷기 전과 지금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잠깐 설명을 해주시죠.
아, 제가 그, <clears throat> 육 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올 때마다 신발을 신고 정상을 오, 아, 오고 갔다 내려오고 했는데, 이번에, 에, 박 회장님 만나고 맨발 걷기를 시작하고 한 삼 개월 지나니까 제가 느껴요.
음, 음, 음,
좋다는 걸. 첫째, 음, 그, 뭐라고 그러나, 이 다리를 들고 못 있는데 옷 갈아입을 때, 샤워하고 옷 갈아입으려면은 막 넘어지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중심을 잡아요.
음, 음, 아하, 어, 어, 어.
중심을 잡고, 또 이, 저희 배, 여기 지금 내 밥 먹어서 밥, <laughs> 이거 다 없어졌어요.
아, 뱃살이 없어, 빠져, 빠졌고, 어, 어,
없었어요. 예, 이거 빠졌고, 그리고, 어, 잠 잘 오고요.
잠 잘 오시고, 어, 어,
예, 잠 잘 오고. 그리고 뭐 또 좋아진 게 많아요.
어.
<laughs> 그런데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어, 저 사십오 년생입니다. <laughs> 예.
그, 그러니까 팔십,
아니에요. 내년이 만 팔십이 되고, 한국 나이로 지금 팔십인데, 팔순잔치 두 번 받았어요.
아, 지금 칠십구. 예, 예, 예.
<laughs> 여기 와가지고, 예.
아, <laughs> 아, 그 지금 이게 옆에서 보면은 얼굴이 지금 뭐 이 복사꽃 같아요.
예. 아, 정말 얼굴, 이 얼굴에 그저 화색이 이 나타났다고 가족들이 그러고, 어, 건강해져 보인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예.
어. 그러니까 처음보다 훨씬 지금 젊어지신 거예요. 젊은, 젊어지시고, 예.
예, 보는 사람들이 다 그래요. 오 개월 전, 어, 처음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지금 보는 <laughs> 사람들이 달라졌다고 그래요.
어, 어, 어,
<laughs> 저는 이제 십일월 오일 날 돌아갑니다.
자, 어.
돌아가서 또 열심히 하다가 제가 이 백내장 수술을 못하고 가요. 신장 이 스텐트 했는데 일 년 넘어 사는 게 제일 안전하다 해서 내년 오, 육월경에 백내장 수술 받으러 오게 되면은 한 육 개월 또 있으면서 열심히 또 대모산 맨발 걷기 할 겁니다. 예.
맨발 하시면은 백내장 수술 저 예약했던 사람들 다 취소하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어.
아, 그건 제가 모르고요.
그러니까 이제 맨발 열심히 하시면은 어, 흐릿했던 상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바뀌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어, 지금은 수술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진단을 하거든.
어, 그럼 내년에 와서 이제 그렇게 진단 내리면 좋겠네요.
어, 그 맨발 이제 조건은 열심히 맨발 하셔야지.
예, 예, 맨발 열심히, 예.
열심히. 예. 그러니까 지금 맨발 하시고 있기 때문에 어, 눈 상태가 아마 전에보다 많이 좋아지셨을 거예요.
좀 깨끗해졌어요.
깨끗해졌죠.
예, 예.
그러니까. 예.
그거 말씀 못 드렸네.
어, 어, 어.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저기 관악산 황토길에서 한 분이 어 저기 결막염에 약물 그 복용을 잘못해가지고 왼쪽 눈에 시신경이 다 없어져 십오 퍼센트만 남았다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지금 맨발로 걸은 이후에 거의, 거의 다 살아났다고 그랬어요. 시신경이 다 살아났다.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이 산속을 걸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땅 속에서 전자가 올라와서 혈액을 맑게 해주고 혈액이 혈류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시신경 쪽에 혈액을 계속 돌리거든요. 그럼 거기 산소, 영양소 공급하고 노폐물 걷어오니까 시신경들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이쪽 옆으로 시퍼랬어요.
예. 예?
퍼렇게 멍드는 것처럼, 멍든 것처럼 퍼렇게 이쪽으로, 이, 이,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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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게 이제 거의 다 나았어요.
그게 없어졌다. 아. 예. <laughs> 그러니까 혈액이 그 저기 이 혈관 쪽에 계속 공급되고 그러니까 시퍼렇게 막 이 명든 것처럼 되어 있던 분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지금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안, 저 거울 보거든요.
빨갛게 살아나는 거거든. 아, 그래.
<laughs> 그걸 제가 확인하느라고, 예, 많이 좋아요.
<laughs> 어, 아, 그래요. 예, 예.
너무 좋아요. 예.
아주 저 우리 귀국 이- 귀국하신 몇 개월이 아주 어, 새로운 그 생명의 길을 지금 열어드린 겁니다.
제가 육 개월로, 육 년 만에 육 개월로 나왔는데 한 달 더 있다 갑니다.
예.
<laughs> 예.
어, 그래요. 자, 이 연세 막 얼마나 건강해 보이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저보다 팔십팔 세, 팔십팔 세 최균석 할아버지, 그 교장 선생님 하시고, 어, 장학관도 하신 분인데, 인천.
어, 어, 어,
그분이 지금 어, 저기 올라가 있어요.
어,
이 마당 그 정상 한 사백오십 미터 놔두고 널찍한 베이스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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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도 맨발이.
거기 지금 기다려요, 저를. 신발, 저기 저 하얀 신발.
아, 조금 전에 지나가신 분이구나.
아, 그럴 거예요. 예, 예, 예.
아, 맨발을 전파하셨네, 그분한테. <laughs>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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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